그거는 거짓말쟁이가 아니었습니다.
짠. 하나, 둘, 셋. 오늘은 팔월 이십일일 금요일이고 대략 퇴사 디 마이너스 십입니다. 지금으로서는 퇴사를 한다는 게 그렇게 와닿지는 않은데 되게 지난 퇴사를 했던 순간들을 돌이켜보면 아쉬움이 남아요. 그게 아, 퇴사하지 말걸 이런 아쉬움은 아니고 한 곳에서 몇 년 이상 일을 하면서 시작이나 중간도 중요하지만 그런 마지막 순간들도 되게 소중한데 왠지 퇴사는 급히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정이 많이 들었고 그래서 그런지 마지막이, 어, 상상이 딱히 되지 않아요. 뭔가 그려지지가 않는데 한번 이렇게 기록을 하다 보면, 음, 그냥 저한테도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그냥 이 브이로그 자체가. 오늘은 오전조여서 마음이 급해요. 그럼 저는 빨리 준비를 하고 화장을 하고 출근해 볼게요.
A few moments later.
오늘 하루도 잘 버티러 가봅시다. 어, 나 퇴사해.
에?
몰라.
진짜요?
음. <laughs> 그래서.
왜, 왜요?
<laughs> 아, 그냥 힘들어. 힘들어서 그냥, 음, 그냥, 그냥 우리 그때 야간할 때 막 그런 얘기 많이 했었잖아. 그런 거의 연장선이지, 그냥.
어허.
음.
왜 갑자기 오춘기가 왔어요?
<laughs> 말하기가 너무 미안해가지고.
너무 충격적인데? 에이, 술 안 먹으려고 했는데 지가 술 먹어야 되고.
이유를 찾지 마. 어차피 먹을 거였잖아.
에이, 안 되겠다.
안녕하세요. 공사이 사팔일사. 아, 아, 아이스 라떼? 아, 아, 감사합니다. 오, 제 마음을 읽으셨어.
지금 필요하세요, 혹시? 객실 정비가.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후 네 시 전까지만 어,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주차 정산소에 가고 있어요. 손님이 투숙객분인데 주차권을 못 받아가서 급해서 그냥 결제를 하고 가셨다고 해서 진짠지 현금을 넣었다고 하는데 현금이 있는지 모르겠네. 오케이. 어, 깜짝, 어, 어, 깜짝, 어, 오, 진짜 깜짝 놀랐어. 손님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거짓말쟁이가 아니었습니다. 빨리 이 기쁜 소식을 <laughs> 손님한테 전해야겠어.
확실히 좀 동료들이 좋고 이러면 좀 더 오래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맞아. 이, 삼 일이면은 난 나는 사람 자리 다 채워줘.
그래도 지금 분들은 다 막 일, 이 년 다 이렇게 되신 분들이니까 더 뭔가 서운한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바이, 안녕. 갈게. 드디어 퇴근입니다. 아주 앞머리가 셀 수 있겠어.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The next morning.
팔월 이십이일 토요일이고 퇴사 디 마이너스 구입니다. 그룹웨어에 공고가 나가지고 어제 정말 많은 물음에 답해야 됐죠. 왜 그만두는 거예요? 왜 그만두는 거예요? 제일 미안할 때가 그거예요. 우리 팀원들한테 얘기를 할 때. 처음에 이제 모든 게 다 결정되고 얘기를 하려고 일부러, 어, 먼저 섣불리 그냥 얘기를 안 꺼냈어요. 왜냐면 지금 내부적으로 이제 인사 이동이 이미 크게 한 차례 지나가서 이미 조직 내에 이제 변화가 많이 생겼는데 이제 거기에 저까지 나간다고 하면 마음 어수선해지니까 회사 다니면서 아침을 먹은 적이 진짜 손에 꼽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아침에 이제 속이 차 있으면은 그게 더 불편해서 이제는 아침을 아예 안 먹는 인간형이 됐습니다. 그럼 얼른 준비하고 오늘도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토요일 바쁜 날입니다. 근데 그 거리 두기가 좀 강화되고 나서는 확실히 지난 지난 토요일들에 비해서는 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근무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한마디 해.
아, 오,
나에 대해서 한마디 해.
마지막에 하시, 할 거예요.
마지막에 할 거야.
응. 눈물 흘리면서.
신랑 신부님 도착 시간 당일 열세 시에서. 예, 고객님 안녕하세요. 프론트입니다. 저희 체크아웃 시간 그 열두 시를 확인 전화드렸는데요. 혹시 연박하시나요? 아, 그러면 열두 시 반까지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시까지인데 내가 그 안 걸려 있어서 전화를 했다가 딱 보고 쳤는데 저희 네 시까지 아는 거예요. 아, 아, 맞으신데 혹시 저희 정비 때문에 네 시 반까지는 더 가능하셔서 필요하신지 확인 전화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아, 아니요, 네 시 내가 네.
어, 역시 순발력.
아, 그냥 솔직히 내 말이 안 되잖아 그게. 무슨 딱 봐도 실수한 건데. 프론트입니다. 어, 저희 퇴실 시간 열두 시를 확인 전화 드렸습니다. 프론트입니다. 어, 저희 체크아웃 시간 열두 시를 확인 전화 드렸습니다. 혹시 연박하시나요? 아, 네, 그러면 열두 시 반까지만 좀 부탁드립니다.
근데 왜 안 나오고 있는 거야?
아, 너무 당연하게 전화를 받아서.
그러게요.
아야. 오늘은 김밥과 지레드 꿀. 퇴근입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그래도 비교적 되게 어, 조용한 토요일이었어요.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퇴근해볼게요. 오늘의 세팅입니다. 깨까지 뿌려서. 지금 맥주가 식을까봐 걱정이 돼요. 아, 이미 이거 찍는 동안 식은 것 같은데. 짠.
음, 사실 오늘 집에 오면서 아, 오늘은 그냥 집에 가서 편집하고 뭐 그래야지 했는데 맛있어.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 이게 나야. 나는 세련되게 어디 가서 나는 파스타에 와인 먹고 뭐 맥주도 막 수제 맥주 먹고 막 이런 거 저는 못해요. 음. 저는 그냥 딱 이런 스타일. 음. 음. 와. <laughs> 너무 이 행복함에 카메라를 뚫고 나가는데? 이거 왜 이렇게 맛있지? 이거 조합 나 천재인가? 음. 노동의 맛이죠, 노동의 맛. 음. 이거를 추천드릴 뭔가 조합이 살짝 이상하긴 한데 갓김치, 이 볶음 갓기, 갓김치에 이 핏불 소라살이었나 아까? 왜 이렇게 너무 잘 어울려. 이렇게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 음.
The next day.
와, 밖에 날씨가 장난이 아닙니다. 제 모공도 장난이 아니군요. 오늘은 팔월 이십사일 화요일이고요. 퇴사 디 마이너스 칠입니다. 삼 년 동안 꽉 채워서 다닌 회사고 제 삶에 사실 가장 큰, 어, 시간의 비중을 차지했던 곳이니까 스스로 약간 마음 연습을 하고 있는 것도 있어요. 아, 어느 정도는 허전하겠지? 그거는 뭐 당연한, 뭐 당분간은 약간 공허할 수 있겠고 뭐 그런 생각을 좀 스스로 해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이거를 나중에 정리하려면 귀찮으니까 미리 진짜 많이 스타킹 하고 스타킹 진짜 많이. 한참 힘들었을 때 읽던 책.
사백원. 응. 순주 달러. 이게 행운의 이 달러라는데 이거는 이 락커 다음 분한테 좋은 기운을 주기 위해서 선물로 두고 가요. 비밀 선물. 뭐, 어, 그 가정법원에서 어, 그러니까 둘이 뭐 이혼 그 소송을 서로 하고 있겠죠? 그래서 음, 어, 여자가 남자가 바람폈다고 이제 그런 상황을 이제 법원에 뭐 증거 보존을 신청을 한 거예요. 오늘 근무도 끝입니다. 정말 몇 없는 순탄한 소중한 하루.
A few moments later.
언니 집이야?
어, 지금 왔어.
어, 언니 뭐 치킨 안 먹을 거지, 언니는?
미, 미는 오뎅 사왔어.
됐어, 끊어.
알았어.
아.
김에 맥주까지 삽니다.
The next morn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팔월 이십육일이고 수요일입니다. 가는 길에 커피라도 살 수 있으면 좋은데. 오늘은 팔월 이십칠일 목요일이고 오늘도 오전 출근길입니다. 어떡해. 원래 밤에 태풍이 지나갈 줄 알았는데 무서워. 태풍을 뚫고 무사히 출근했습니다. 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오면서 오, 되게 무서웠어요. 아, 이런 게 태풍의 영향권에 있는 거구나. 오늘은 늦게 일어나서 눈화장을 안 했죠. 이렇게만 올라가겠습니다. 잘 야간 또 야간이잖아, 구월에, 그치?
술 먹어야죠.
술 먹어야지. 구월엔 시간이 좀 많아서.
연락 주세요. 연락 주세요.
오케이. 우선은 총 몇 대세요, 고객님?
다른 건 모르겠고 내 건 한 대인데.
아, <laughs> 고객님 객실 번호가 어떻게 되세요?
실번호가 천, 천이 호?
네.
천이.
이오시고. 자, 일찍 한번 할게요. 되게 건강하시고요.
행복하게.
오, 무알콜 캔 거르죠?
왜? 뭐라는 거야?
무알콜 캔.
하인이켄 두 개 먹는다고?
네.
어, 두 개면 돼?
네 개면 되겠지? 그러게. <laughs> 우리 뭐 하는 건데?
테라 두 개 더 할까?
나 진짜 초밥 먹고 싶었어. 오, 너무 아름다운 거 아님?
아름다운? 안 돼, 안 돼.
아니, 나 간장 많이 안 먹어. 이 충분해, 충분해. 미안한데 <laughs> 간장 충분하다니까. 그만하라니까.
짠.
짠.
아유, 좋다.
이거야, 아니야.
이거야.
지금 이 느낌이야, 아니야. 이거 꿀팁이네.
몰랐단 말이야?
음. 약간 이렇게 하면은 떨어지니까 회가.
응. 이거 그 사람이 내가 막 얘기했더니, 어, 근데 지금 바로 못 먹는데 어떡하냐 했더니, 아, 그 다음부터는 주문하실 때 여의도 가실 거면 여의도 은행골도 있으니까요.
음.
이러는 거야.
아, 알았는데 여기가 좋아서 여기로 왔죠. 이래야지. 그럼 아, 원래 알았어요.
아, 저는 홍대밖에 몰라서 여기만, 여기서만 계속 먹었어가지고.
이래야지. 음.
내 손이, 손이 예쁜데. 마스카 컴퍼니 퍼프.
그게 뭔데? 응.
퍼.
퍼프. 내 새 선물이야?
그리고 이거는 내 선물이야.
오. 아!
<laughs> 응, 내 선물이야.
어, 뭐야? 웬일이야, 너무 예뻐.
한, 됐다.
우리 친구 없어? 야, 너 친구 몇 명이야?
아, 근데 이게 진짜 부정할 수가 없어.
아니.
나 진짜 나 친구가 없어. 나 진짜 있잖아.
Much, much, much later.
귀찮음을 이겨내고 머리를 다 말렸습니다. 왠지 호텔에 와서 잘 때는 이렇게 뭔가 준비가 된 모습으로 잘 예쁘게 자고 일어나고 싶어요. 내일 출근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next day.
내일 쉬어가지고 얼굴 좀 보려고 왔지.
아, 진짜요?
잘 먹고 잘 살고.
입니다. 지배님이 더 잘 드시고 잘 사세요.
응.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난, 난 그만 먹어야 돼. <laughs> 날 한번 좋고 소주나 한잔 하자. 잘 지내고.
그럼 작별에서 너무 밝으시잖아요. 눈물 하나, 둘.
울컥울컥.
울컥울컥? 오케이, 오케이.
A few moments later.
레터링이에요. 그거요.
고맙다.
삼, 삼 년 일한 거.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우는데 온 거야?
네.
어. 어.
어, 선물이에요. 우리의 작은 선물. 고생하셨어요.
예쁘네. 음, 너무 너무 고마워서. 어제 어제 나도 이미 어,
아니고, 때문에.
오늘 오실 줄
울어서.
많이
몰랐죠.
어, 어, 또 땀 나는 거 봐.
울었어?
어, 등이 아주 <laughs> 축축해가지고.
아유. 왜 이렇게 울어? 아, 정말. 강도야.
나
근데 우리 오는 거 진짜 어떻게 알았대?
아니 너네가 오는 건 몰랐어.
어.
아 근데 얘 티나가지고.
아니, 친하잖아. 진짜 티나니까.
아 그래 뭐 가 뭐 이랬는데 갑자기 아니, 아니에요. 어, 이러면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도영아 다 했으면 가. 아니. 아 알았어.
그래, 퇴사하는데 고생했다고 꽃 사주는 후배가 어딨나?
맞다. 막 평생 모셔야 되지 않겠나.
그래.
이 블루베리.
이 분명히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는 사람 있을 거야.
아 그럴까?
유튜브 정보 부탁드립니다, 이거.
너가 너 바라는 거지 그런 거.
더보기란에 이제 정보 적어주시고.
맞아, 맞아, 맞아. 주소까지 알려줄게.
협찬 받았니 혹시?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는 감동을 넘어서서 경이롭다. 너의 선물을 주는 센스는, 승영아.
꿀 아니에요, 죄송해요.
뭐야, 뭐야. 꿀인 줄 알았잖아. 뭐야, 뭐야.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네, 호텔로 출근을 말씀이시죠? 네, 원하시는 체크인 날짜 언제세요?
야, 이 사진 아직도 갖고 있었구나.
아, 있더라고요.
옛날에 뭐지? 아, 얘 그거 했을 때지? 그거 뭐.
칭핑.
<laughs> 퇴사하고.
건강하세요.
어, 그래. 만수무강 해야 돼. 니도 코로나 걸리지 말고.
건, 건강하셔야 해요.
코로나 걸리지 말고. 음. 중이었습니다. 안녕. 조이. 안녕. 안녕, 안녕. 마지막 근무를 마치고 왔습니다. 되게 두 손 무겁게 퇴근을, 퇴근 및 퇴사를 하네요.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그치. 이제 끝. 전 편지들. 아까 거기서는 눈물 날까봐 <laughs> 읽어보지도 못했어. 그리고 이거는 후배가 웬 꿀을 줬지 했는데 이거를 열어보니까 다 제 사진이에요. 보이시나? 그리고 이거는 우리들 옛날에 찍었던 사진.